안녕하세요. 창원에서 보업을 활동하고 있는 건강운동 전도사 정경입니다. 어제 지난주까지 저희 이제 도전 마무리한다고 좀 정신 없어가지고 이제 주말이 있었는데 불구하고 어제는 또 저희 저기 글로벌 소비자이신 키르키즈스탄 이제 소비자님들하고 좋은 시간 좀 가지느라 준비를 못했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아침에 급하게 저희 최강 범생팀에서 했던 거 조금 보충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오메가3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우리 회사에 이제 오메가3 제품이 네 종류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제 식물성 조류 오메가랑 알래스카 이 오메가, 이번에 새로 나온 RTG 오메가, 그리고 이제 키즈 츄어블 오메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앞서서 이제 오메가3에 대한 뭐 이제 필요성, 왜 먹어야 되는지, 또 어떤 기능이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는 네 가지의 기능이 있죠. 요 이제 자료는 우리 채널 애터미에 들어있는 제품 자료에서 다 가져온 거라서 여기 영양성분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안 보셔도 되고 기능 부분에 대해서만 보시기 바랍니다. 기능 첫 번째가 이제 혈중 중성 지질 개선, 두 번째가 혈행 개선, 세 번째가 건조한 눈을 개선하고, 네 번째가 유해산소로부터 세포 보호를 하는 건데, 혈중 중성 지질 개선은 우리가 이제 그 막 이제 그 피가 막 이제 많이 기름져서 막 떡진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이 개선이 됨으로 해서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게 이제 도움을 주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조한 눈을 개선한다는 거는 우리가 뭐 눈물이 마르는 시간을 늘려준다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비타민 E가 들어있음으로 해서 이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도 보호해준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오메가3 얘기할 때 지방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제 불포화 지방이 있고 중성 지방이 있고 포화 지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우리가 이제 섭취해야 될 이 불포화 지방, 그러니까 필수 지방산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오메가3에 들어있는 지방이고요. 이 지방은 혈관을 이제 우리가 이제 보호해주는 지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인체에서는 충분히 합성이 되지 않아서 이제 외부를 통해서 섭취를 함으로 해서 보충이 되어야 되고, 이 지방은 이제 상온에서 이제 액체 상태를 유지를 하고요. 우리가 주로 많이 들어있는 부분이 참기름, 들기름, 카놀라유, 오메가3 이런 곳에 들어있고요.
중성지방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체지방 이렇게 얘기하는 이제 중성지방 일반적으로 말하는 지방인데, 이제 인체에서 사용되고 남은 지방이 이제 우리 몸에 이제 지방으로서 저장이 될 때 사용되는 이제 중성지방의 형태로 저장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좋게 말하면은 장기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그게 이제 뭐 복부에 과다 축적이 되거나 하면은 혈관 질환에 이제 위험률이 증가하는 그런 지방이고요. 그다음 세 번째가 포화지방. 동물성 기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많이 섭취를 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이 이제 증가를 하면서 이제 몸에 해를 주게 되고, 이 기름은 상온에서도 고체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제 돼지기름이나 버터, 팜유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지방이 나눠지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오메가3는 이제 이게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의 이제 모든 세포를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이제 세포의 보호나 이제 구조 유지, 그다음에 신체 성장 및 발달, 그러니까 원활한 신진대사 기능 유지에 이제 반드시 필요하지만은 체내 이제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외부로 이제 섭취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EPA, DHA가 이제 합류를 함으로써 모든 기능을 이제 발휘를 하게 되는데, EPA의 역할은 혈중 중성지방 개선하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 DHA는 우리 뇌 신경 조직이나 망막 조직의 이제 구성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혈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혈관의 모양이거든요. 혈행이라는 게 이제 혈관을 통해서 이제 피가 흐름을 말을 하는 건데, 이동하는 거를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 혈행의 흐름이 원활한 경우에는 혈관벽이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데, 이제 이게 혈중 이제 지방 축적으로 인해서 이 지방이 혈관벽에 이렇게 쌓임으로써 혈관 가는 통로가 갈수록 좁아지게 되거든요. 좁아지게 되면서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면서 지나간 통로가 좁다 보니까 그 통로에 계속 지방이 계속 계속 겹겹이 쌓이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이게 만약 혈관이 완전 막혀버리면 우리가 이제 뇌졸중, 심근경색 이런 질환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혈관벽을 이제 막히지 않게 두껍게 하지 않게 이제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오메가3를 섭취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지방이 두껍게 계속 유지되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 이 혈관벽이 되게 딱딱해져요. 딱딱해지면서 우리가 제일 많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고혈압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혈관벽이 딱딱해서 오는 병이 고혈압이거든요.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요가, 필라테스 이런 거 운동하면 되게 좋다고 해요. 이게 그러면서 이제 혈관벽이 조금 부드러워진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구 건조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요즘에는 이제 막 그 스마트폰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뭐 불 꺼진 상태에서 보고 우리가 눈을 자주 자주 깜빡거려야 되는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다 보면 눈을 안 깜빡거려요. 그러면 눈물도 조금 이제 계속 이렇게 묻혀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서 건조증이 더 심해지는데 이제 이 이제 오메가3를 섭취함으로 해가지고 이게 눈물 생성량도 늘어나고요. 그다음에 눈물층 유지 시간이 증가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눈물 막 파괴 시간을 개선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눈물 분비량을 증가시킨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오메가3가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E 함유를 해서 이제 그 우리 대두에서 유래한 이제 토코페롤이라고 하는 이제 비타민이 이제 들어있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데 우리 제품에 사용하는 모든 이제 이 대두는 난 GMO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은 이제 대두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메가3를 이제 섭취를 하는데 그 주 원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식물성 오메가가 아시다시피 그 우리 여기에 보면 이 표 보이시죠? 여기에 먹이사슬 제일 하부층에 있는 식물성 원료로 해서 오메가를 섭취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RTG 오메가가 뒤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엔초비라는 그 물고기 류에서 이제 추출하게 되는 제일 식물성 오메가 제일 바닥 우리가 여기 요 부분 두 번째 부분에서 먹이 사슬의 제일 하부 식물성 바로 위에 있는 부분에 작은 물고기를 잡아서 이제 원료를 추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키즈 츄어블이나 알래스카 오메가는 큰 물고기와 작은 물고기 사이 중간쯤 요 정도쯤에서 이제 정어리나 멸치 뭐 요런 작은 뭐 대구류 이런 제품에서 이제 원료를 추출해서 우리가 이제 그 오메가3를 이렇게 이제 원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 자료들은 다 우리 그 홈페이지에 다 나오는 거니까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가 이제 식물성 오메가3 가격은 44,000원인데 요거는 미세조류라고 해서 먹이사슬 최하단이 식물성 원료에서 추출을 된 거고, 이제 EPA와 DHA 함량이 600ml. 아, 잠시만요. 제가 하나 빼먹은 것 같아요. 아, 하나를 빠뜨렸나 봐요. 아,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아, 자료 하나 빠졌구나. 자연 그대로 TG형, 우리가 TG형, 그다음 EE형, 뭐 RTG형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만 꺼내도 막 영어가 나오니까 다들 머리 아파하시고 도대체 이게 뭐니 뭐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얘기해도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TG형, 제일 처음에 이제 TG형은 이제 자연 그대로의 TG형이라 해서 우리가 이제 식물성 미세조, 이제 식물성 조류 오메가3에 적용되어 있는 형태인데, 순도는 되게 높아요.
순도는 되게 높고 이제 조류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먹이사슬 최하단인 이제 미세조류에서 추출해서 중금속하고 환경 호르몬 걱정이 전혀 없는 그런 제품이고, 이제 원료부터 캡슐까지 이제 100% 식물성으로 채식주의자도 섭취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 껍질도 제가 이제 이 레몬을 함유로 이제 조류의 비린 맛을 뭐 안 난다 해서 제가 터뜨려서 씹어 먹어봤거든요. 저도 되게 비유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난다고 해서 그냥 탁 끝을 딱 이제 뜯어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정말 레몬, 그러니까 오일의 그 느낌은 있는데 맛이 진짜 레몬 향이 아주 강하고요. 그 껍질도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타피오카라는 우리 그 버블티 많이 드셔보셨어요? 카페 가가지고 알갱이 같이 많이 들어있는 그 버블티를 만드는 성분으로 그 알갱이 성분으로 만든 껍질이거든요, 우리께. 그래서 제가 씹어 먹어보니까 되게 쫀득쫀득하니 씹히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질긴 그 젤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씹어지면서 삼키기도 원활하던데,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안전한 완전 100% 식물성 제품이고, 이제 그 비건들도 먹을 수 있는, 아무것도 이제 아예 동물성 섭취를 안 하시는 비건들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 두 번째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RTG 오메가3, RTG 하기 전에 알래스카 먼저 제가 설명드릴게요. 알래스카 이 오메가는 EE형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제품은 이제 우리가 자연 그대로 TG형에는 이제 포화지방산하고 불포화지방산이 같이 붙어 있는 상황, 이제 그 부분이기 때문에 생체 이용률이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EE형으로 이제 변환을 하는데, EE형은 이 중간에 이제 에탄올을 붙여서 에탄올에다가 우리 이제 불포화 지방산만 딱 붙여서 생체 이용률을 이제 높인다고 이제 그 이제 조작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조작을 해서 만들었고, 대신에 이제 이 제품은 청정 우리 그 동물성 이게 이렇게 이제 식품이고 대구류 일종인데, 대구류가 아까 설명드렸던 먹이사슬에서 작은 물고기, 큰 물고기 중간쯤에 되는 생선으로 만든 제품이고, 이제 진짜 청정한 알래스카에서 채취되어서 이제 바로 그 잡자마자 바로 옆에 있는 해안 그 공장에 바로 가져가서 이제 바로 이제 가공을 하기 때문에 아주 신속하고 청결하게 운반이 돼서 최고의 품질로 이제 제작이 되고, 또 이제 65%의 높은 순도로 다른 제품에 비해 지방산 함량이 높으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고 되어 있는데, 며칠 전에 우리 그 다들 카톡 단톡방에 뉴스가 올라온 것 같던데, 우리 이제 알래스카 E 오메가3가 다른 타사 제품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나 또 이게 지방산 함량이 가장 높은 걸로 이렇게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리 제품은 뭐 여기 우리 제품 내에서도 함량이 EPA 함량이 이제 600, 600, 700 되는데 이제 알래스카가 제일 높고요. 700ml고, 그다음 순도 65% 높은 순도로 이제 다른 제품에 비해서 지방산 함량이 높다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식물성 조류 오메가나 RTG, 식물성 조류 오메가는 지방산 함량이 이렇게, 이거는 이제 600mg이 들어있다는 거고, 이제 순도로 따졌을 때 우리는 50%, 그러니까 식물성 조류 오메가는 50%, 그 다음에 이제 RTG 오메가3는 60% 순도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알래스카 E 오메가는 65%의 높은 순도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키즈 츄어블은 우리 제품 자료에는 이제 따로 순도에 대해서는 얘기가 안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알래스카 E 오메가 가격이 정말 19,200원이면 정말 싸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RTG 오메가3 29,800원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그동안 이제 송중기가 워낙 RTG 오메가3를 선전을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애터미는 RTG 안 나오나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동안 회사에서 안 만드는 이유는 이 타입에서 RTG 타입으로 바꿀 때 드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대요. 그래서 RTG로 바꿨을 때 우리가 얻는 이득보다는 그 중간에 변환할 때 그 가공 비용이 더 많이 들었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바꾸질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많이 유통이 되면서 그 기술들이 변환하는 기술 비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RTG 오메가를 출시하게 됐고, 이제 이 RTG는 기존에 이제 그 자연 그대로의 TG형에서 E형으로 이미 바꿔놨는데, 이제 E형으로 바꾸다 보니까 기둥이 되는 에탄올이 몸에 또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생체 이용률이 이제 좀 떨어지고 해서 이제 다시 이제 TG 형태로 가는데 거기에 이제 불순물을 제거하고 이제 불포화 지방산만 딱 붙여서 다시 만들어낸 게 이제 알래스카 아니 RTG 오메가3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생체 이용률도 높고 순도 흡수율을 다 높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먹이 사슬 하단에 위치한 아까 제일 바닥에 있는 식물성 바로 위에 있는 두 번째 있는 이제 아주 소형 어종이고 엔초비, 우리 멸치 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이제 엔초비 단일 어종 100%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먹이 사슬 하단이기 때문에 중금속 오염으로부터 안전한 이제 원료이고, 그러면 이제 엔초비만 들어갔다고 어떻게 장담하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에서 이제 유전자 감식으로 100% 엔초비 인증이 되어야만 출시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믿고 이제 드시게 할 수도 있고요. 국제 인증을 또 획득한 이제 원료를 적용했고요. 마지막으로 키즈 츄어블 오메가인데 이 제품은 이제 어린이를 위한 오메가3고요. 동물성 제품이고, 이제 정어리, 멸치, 소형 어종 위주에서 이제 그 원료를 추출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형 어종까지는 중금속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전하게 이제 드실 수 있고, 이게 물고기 모양의 연질 캡슐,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캡슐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얘도 달콤한 레몬 맛이 나요. 그래서 이제 뭐 아이들이 먹는 거라 설탕, 합성 감미료, 합성 착색료 이런 게 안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제품에 대한 설명은 이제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뭐 어떻게 이제 우리가 오메가3가 기름을 녹이는 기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기름으로 기름을 녹인다는. 그러니까 하얗게 이제 굳어 있는 기름에다가 오메가3 이제 그 기름을 딱 넣으면 굳어 있는 기름이 확 녹아내리는 실험하는 영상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평소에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막 그 야채 이런 거 많이 먹었지만 요즘에는 서구화된 식생활 습관 때문에 뭐 고기도 많이 먹고 햄버거, 치킨 이런 거 이제 이렇게 이제 포화 지방산이 많이 든 음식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오메가3는 필수인 것 같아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어린이들도 특히나 치킨, 피자, 햄버거 엄청 많이 드잖아요. 드시니까 이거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오메가3는 요즘에 무조건 비타민 이제 C보다는 더 무조건 먹어야 되는 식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안 먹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딸도 눈 건조증이 또 있고 눈도 안 좋기 때문에 딸을 위해서도 또 딸은 그쪽을 위해서 먹이고, 저는 저랑 남편이랑 아들은 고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이제 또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꼭 식구들이 드셨으면 좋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생선에 대한 알러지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냄새에 예민하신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식물성 오메가를 드시는 걸 권장드리고, 그리고 이제 혈행 흐름이 원활하게 되니까 수족냉증, 혈액이 끝까지 우리 몸 이제 말초신경까지 끝까지 갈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수족냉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뭐 온 식구들 같이 드시고 또 고객님들한테 남녀노소 어린 아이 있는 뭐 집부터 노인분들 계시는 집까지 많이 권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